Han Autos 여러분 안녕하세요. Han Autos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미쓰비시 몬테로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오프로드 전설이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손색 없는 이 모델은 기술적 요소와 일상적 사용 모두를 고려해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게요. 모네테로의 전면부는 넓은 그릴과 함께 날렵한 헤드라이트, 그리고 크롬과 블랙이 조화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기본적으로 강인한 바디라인과 높은 지상고가 돋보이는데 이는 오프로드에서도 위력을 발휘할 수 있게 설계된 부분입니다. 측면에서는 루프 레일과 강한 숄더 라인, 대형 휠이 장착된 모습이 인상적이고 후면 역시 수직형 엘이디 램프와 스포일러가 더해져 전체적으로 모험형 에스유브이답게 세련되면서도 든든한 인상을 줍니다. 다음으로 인테리어입니다. 내부는 고급 소재가 많이 쓰였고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중앙에 자리합니다. 시트는 가죽 마감이 기대되며 삼 열까지 포함해 가족 단위 사용에도 적합한 공간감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납 공간, 컵홀더, 유에스비 and 전원 포트 등 실용적 요소도 빠지지 않았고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 용도로도 충분한 편의성을 지녔습니다. 성능 측면도 인상적입니다. 이 모델은 가솔린 엔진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옵션이 제안되고 있으며 특히 이 점 사 리터 가솔린 엔진과 두 개의 전기 모터를 조합한 하이브리드 구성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연비 개선에 신경 썼으며 동시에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프레임 구조나 에프더블유디 시스템도 강화된 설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조합은 도심 주행의 정숙성과 고속 안정감, 그리고 험로 주행 시의 든든함까지 두루 갖춘 밸런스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유 매력, 즉 유니크한 판매 포인트로는 이렇습니다. 첫째, 전설이라는 네임밸류가 있습니다. 모네테로라는 이름 자체가 오프로드 SUV 팬들에게 오랜 신뢰를 줬고 이번 신모델에서도 그 디엔에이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둘째, 강인함 플러스 고급스러움 플러스 실용성이라는 조합입니다. 매우 강인한 인상 외관 플러스 고급 인테리어 플러스 유연한 실내 공간이라는 조합은 많은 경쟁 모델과 차별화됩니다. 셋째, 친환경 powertrain 가능성입니다. 하이브리드 혹은 플러그인 모델이 거론되면서 오프로더임에도 연비나 환경 측면에서의 부담을 줄이려 하는 점이 매력입니다. 물론 고려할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까지 가격 정보나 부품 가용성, 국내 출시 일정 등이 확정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런 이유로 국내 시장에서의 실제 구매 전후 조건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약점은 모네테로가 지닌 강점 앞에서 크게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종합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미쓰비시 모네테로는 모험을 즐기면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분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강인하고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를 선택할 때 모두를 챙기고 싶다는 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자동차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